팬 속도를 내 맘대로 팬조절모드. 상황과 장소, 환경에 맞춰 사용자가 노트북의 팬 속도를 컨트롤하는 팬조절모드입니다. 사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Function과 에프 십일 키를 동시에 누르면 팬의 모드가 번갈아가며 조절이 됩니다. 고성능, 저소음, 최적화, 그리고 무소음 모드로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고성능 모드는 노트북의 성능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팬의 속도를 높인 모드입니다. 고용량 파일의 편집이나 영상 편집, 중사양의 게임을 운용할 때 필요한 모드입니다. 최적화 모드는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모드로 사용자의 사용 환경을 인식해서 최적의 성능을 자동적으로 제공해주는 모드입니다. 고화질 영상을 보거나 중대규모의 문서 작업을 할 시 유용합니다. 저소음 모드는 도서관이나 조용한 북카페 등 공부를 하는 공간에서 사용할 때 해두면 팬을 약하게 조절해서 조용하게 노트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모드입니다. 무소음 모드는 팬을 아예 동작시키지 않는 모드로 해당 모드일 때는 성능 또한 제약이 있습니다. 동영상 재생, 화상회의, 문서 작업 등의 가벼운 작업 시에 적합하죠. 팬조절모드는 단축키 이외에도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성 세팅의 배터리 및 성능에서 성능 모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처한 환경, 상황에 따라 팬 소음을 조정해 다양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